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가르침을 듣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거울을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는 자기 얼굴을 들여다보고도 일어나면 금방 자신의 얼굴이 어떠했는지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사람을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법을 살피는 사람은 들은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후회하는 사람은 그냥 거울 보고 아, 그랬구나 하고 끝나는 것이고, 회개하는 사람은 바로 돌이키고 실천해서 마침내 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죽으면 예외 없이 심판대에 서게 됩니다. 그때 평생 마음으로 행동으로 지은 죄가 우리 앞에 펼쳐질 텐데 우리는 우리의 죄가 부끄러워 얼굴도 못 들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과 같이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예수님과 연합하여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